안녕하세요. 이번 Project8에 참가한 이기영입니다. 저는 하늘과 바람 그리고 노거수를 주제로 해서 이번 전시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평소에 휴대폰이나 또는 카메라로 사진 촬영하는 것을 매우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캐논 아카데미 강의를 여기저기 듣고 있고요. 마침 풍경사진 작가반을 참가하게 되면서 보다 의미 있는 사진 전시를 준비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EOS R5와 그 다음에 TS2 17mm 렌즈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반 가시광선을 촬영하는 카메라와는 달리 적외선 필터를 통해서 걸러진 적외선 영역으로만 묘사되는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주 특징은 주로 초록색이 눈꽃이 내린 것처럼 하얗게 표현된다는 게 장점이고요. 일반 흑백 사진이나 컬러 사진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사진 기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논 아카데미의 풍경 작가반 4기에서 수업을 마치고요. 이번에 Project8 전시를 하게 된 스리포터 이정희입니다. 저는 이번 전시회에서 빛과 그림자라는 주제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빛과 그림자라는 게 서로 보완적이면서도 또 서로 대립적인 관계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 양면성을 스토리로 풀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이라면은 그 부분에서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밝은 부분에다가 노출을 맞추게 되면은 오버가 돼서 날아가 버리고, 또 어두운 부분에다 맞추게 되면 또 너무 어두워서 묻혀버리기도 하고, 그래서 저의 꿀팁은요, 일단은 하이라이트 부분에 노출을 맞추고요. 그렇게 되면은 섀도우 부분이 묻히게 되잖아요. 그 묻히게 되는 부분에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서는 노출을 좀 보정을 해야겠죠. 그리고 또 각각의 장면을 다른 노출로 촬영을 해서 한 번에 합치는 HDR 촬영법도 있고요. 자동 모드 같은 경우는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평균 값으로 노출을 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빛과 그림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촬영을 M모드로 설정을 해서 제가 마음대로 노출을 좀 조정을 하는 편이기도 하고요. 또 로우 파일로 사진을 찍으면은 후보정을 해서 또 나중에 보정하기도 또 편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빛과 노출을 표현을 하려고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민아라고 합니다. 이번 전시에서 빛과 어둠 사이의 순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전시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디자이너로 한 20년 가까이 일을 했는데 그 디자인을 하면서 사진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그 직업상 흑백 사진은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았는데 그 색을 많이 보다 보니까 조금 많이 재미가 없어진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 흑백 사진이 좀 색이 빠졌지만 그 안에서 느껴지는 빛이 만들어낸 음영, 형태, 그리고 그 안에서 느껴지는 분위기가 조금 더 이야기를 풀어내는데 그게 조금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흑백 사진을 선택을 하게 됐어요. 저는 R6 마크 2를 사용을 하는데 제가 그 카메라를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캐논 아카데미를 방문하게 된 계기가 카메라를 잘 쓰고 싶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아카데미를 왔는데 한 6개월 넘게 같이 작업을 한 것 같은데 그 일이 제가 직장 생활 하는 것보다 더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그 카메라를 사용하는 것도 이제 완벽하진 않지만 많이 배웠고 M모드를 완벽하게 이해를 한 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보고요. 일단 좋아하는 사진 그리고 구도, 저는 간결하고 좀 단순한 사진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촬영을 하면서 제가 그 사각형 그 프레임 안에서 제가 좋아하는 시선으로 사진을 촬영하는 거. 그래서 좀 상당히 재미있었고 캐논 카메라가 좀 색상이 좀 풍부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도 좋았고요. 그리고 AF 그 자동 초점 기능이 너무 탁월해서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Project8에 참여한 황용하라고 합니다. 초매크로 기법을 이용해서 꽃의 내면이라는 주제로 참여를 하였습니다. 꽃이 가진 그 형태와 색상, 그 다음에 선과 면의 교차점 속에서 비밀스럽고도 섹시한 아름다움을 미학적으로 추구하는 작품을 발표했습니다. 전자공학도로 CMOS 이미지 센서, 지금 저희 카메라에 들어가는 그 센서죠. 그것을 개발하는 부서에서 오랫동안 일을 해왔고, 직장을 다닐 때는 이 센서의 어떤 특성 평가라든가 화질 평가 같은 그런 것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진 찍는 게 제 직업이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직업이 은퇴 후에 지금 취미 생활로 이렇게 이어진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초마크로로 해서 아주 디테일한 부분의 그 내용을 표현을 해야 됐기 때문에 우선 먼저 그 카메라를 바디를 보면은 R5를 사용을 했습니다. R5는 4500만 화소였기 때문에 아주 그런 세밀한 부분들을 실감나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던 점이 좋았고요. RF 100마이크로 매크로 렌즈와 그 다음에 그것을 좀 더 이렇게 확대해 가지고 깊이 들어갈 수 있는 매크로 링과 bellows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약 한 500배 정도의 이 확대를 해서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했던 이 작업은 실내에서 이제 꽃을 놓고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요. 먼저 이제 보면은 매크로 레일 위에서 이제 제가 이제 수동으로 초점을 맞춰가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한 장 한 장 계속 우리 캐논 카메라의 MF peaking 기능을 이용을 해서 그 초점이 맞는 영역들을 정확하게 잡아가면서 수십 장의 촬영을 한 다음에 실리콘 포커스라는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한 장으로 이제 만들고 거기에서 이제 포토샵으로 최종 이제 보정을 한 그런 내용으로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사진은 되게 어렵다라고 얘기하세요. 쉽게 설명하고 쉽게 얘기할 수도 있는 반면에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것들이 좀 고무적이긴 하는데, 그 이유는 저에게는 사진을 쭉 오랫동안 한 사람으로서의 약간 사명감이라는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단 1년 공부하고 여기서 사진을 끝낼 게 아니고 이거를 발판 삼아서 앞으로 쭉 사진 생활을 계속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하고 싶어서 조금 어렵게 알키고 있고 기억에 많이 남도록 알키고 있는 게 저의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